모여서 책 읽고 토론한 게 국보법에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 증인은 도대체 뭘 보고 어떻게 판단했습니까? 판단 근거가 뭡니까?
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국가가 판단합니다.
국가? 증인이 말하는 국가란 대체 뭡니까?
변호사라는 사람이 국가가 뭔지 몰라?
압니다. 너무 잘 알지요. 대한민국 헌법 제1조 2항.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. 국가란 국민입니다. 그런데 증인이야말로 그 국가를 아무 법적 근거도 없이 국가 보안 문제라고 탄압하고 짓밟았잖소. 증인이 말한 국가는 이 나라 정권을 강제로 찬탈한 일부 군인들, 그 사람들 아니야!
재판장님, 지금 변호인은 증인을 겁박하고 있습니다.
증인, 진술을 받아내는 과정에서 가혹행위, 즉 고문이 있었지요.
아닙니다.
증인은 위증을 하고 있습니다.
고문한 적 없다고!
예! 피고 몸에 이렇게 타박상 흔적이 이렇게 있는데도 없다고 잡아들기가.
피고가 자해한 거야.
자해! 자해라고! 헛소리 그만하고 진실을 얘기해라. 니는 네가 애국자 같나? 참만해. 니는 애국자가 아니고 죄 없고 선량한 국가를 병들게 하는 벌어지고 군사정권의 하수일 뿐이야. 진실을 얘기해라. 그게 진짜 애국이야.
입 닥쳐, 이 빨개 이 새끼야!